실컷 일하고 욕먹는 사람이 있고 잠깐 일하고 칭찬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실컷 일하고 욕먹는 사람은 황당하겠지요? 어, 내가 잘못한 것이 있다면 열심히 일한 죄밖에 없는데 그게 잘못이라면, 어, 나는 열심히 일한 것밖에 없는데, 아니 글쎄 열심히 일하고 난 뒤에 내가 상을 기대하거나 뭐 칭찬을 기대한 것도 아닌데, 그런데 내가 여러분 욕먹으려고 열심히 일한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열심히 일하고 실컷 일해놓고 욕을 먹게 되면 얼마나 여러분 황당하겠습니까? 더군다나 나는 이렇게 실컷 이렇게 일해놓고 욕을 먹는데 옆에 있는 사람은 잠깐 일하고 칭찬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뭐 황당한 정도가 아니고 얼마나 여러분 마음이 화가 날까요? 예. 아니 나는 이렇게 실컷 일했는데도 욕을 하는데, 아니 저 사람은 그냥 잠깐 와가지고 잠깐 일한 것밖에 없는데, 아니 나는 욕먹고 저 사람은 칭찬을 받는다. 여러분 세상에 이런 일이 어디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게 화가 이만저만 나는 게 아니죠. 잘못됐다는 거예요. 어, 잘못돼도 아주 많이 잘못됐다라고 하는 생각에 우리 안에 이 분노의 감정을 사실 좀 감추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우리의 일상에서 보면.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왜 도대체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될까? 실컷 일하고 욕먹는 일, 잠깐 일했는데도 칭찬받는 이런 일이 왜 일어날까? 오늘 성경에 우리가 읽었던 말씀이 바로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 명의 일꾼들이 나오죠. 이른 아침부터 온 사람, 이른 아침, 시각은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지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하루 계산법이 우리하고 좀 달라요. 유대인들에게서 하루 계산법, 이른 아침은 해가 뜨는, 그들에게 있어서 시간이 영 시입니다. 영 시. 그러니까 이스라엘 성경에 나오는 시간들은 우리가 거기에 육을 더하면 됩니다. 영 시니까 우리 시간으로는 여섯 시 정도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여섯 시에, 여섯 시부터 일하는 사람들이 있고, 음, 그리고 삼 시부터 일한 사람, 여기 육을 더하면 이제 오전 아홉 시가 되겠죠. 아홉 시부터 일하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육 시면 열두 시죠. 아, 정오 열두 시부터 일하는 사람이 있고, 아홉 시면 십오 시니까 오후 세 시부터 일하는 사람이 있고, 열한 시면 십칠 시가 되니까 오후 다섯 시부터 일하는 사람이 있어요. 저녁은 여섯 시가 그들에게 해 떨어지는 시간이니까, 그러면 영 시부터 온, 그러니까 오전 여섯 시부터 와서 일하는 사람은 저녁 여섯 시까지 일을 했으니까 열두 시간 일하는 사람들이겠죠. 열두 시간 일하는 사람, 아홉 시간 일하는 사람, 여섯 시간 일하는 사람, 한 시간 일하는 사람들, 이렇게 여러 일꾼들이 있는데, 여섯 시에 일을 다 마치고 나서 이제 임금을 받을 거 아닙니까? 그날 하루 일한 품삯을 받으려고 쭉 이렇게 서 있는데, 포도원 주인이 제일 늦게 오후 다섯 시에 와서 한 시간 일한 사람부터 임금을 주는 거예요. 품삯을 주는 거죠. 자, 그 사람에게 오늘 성경에 보니까 얼마를 줬냐 이렇게 나오냐면 한 데나리온을 줬다 이렇게 나옵니다. 보통 한 데나리온은 그 당시 노동자 하루의 품삯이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를 하는데, 사실 한 데나리온을 받는 노동자는 거의 없었어요. 그 하루에 한 데나리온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은 대개 로마 군인들, 로마 군인들 정도가 되면 한 데나리온 정도를 받을 수 있었고, 한 데나리온 정도를 받으면 한 식구가 한 삼 일, 뭐 한 사흘 정도 이렇게, 삼, 사일 정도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식량을 구입할 수 있는 정도의 아, 가치라고 합니다. 어쨌든 한 시간 와서 일한 사람한테 포도원 주인이 한 데나리온을 품삯으로 주니까, 자, 그, 그 뒤에 온 사람들은 여러분 얼마를 받을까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한 사람 받은 사람한테 한 데나리온 줬으니까 여섯 시간 일한 사람한테는 얼마를 줄까? 아홉 시간 일한 사람은 또 얼마를 받을까? 열두 시간을 일한 사람은 나한테는 얼마를 줄까? 이런 기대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아, 그런데 먼저 온 사람이 한 데나리온, 한 시간밖에 일한 사람이 한 데나리온을 받았는데, 뒤에 온 사람들 여섯 시간, 아홉 시간, 열두 시간 일한 사람들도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주는 거예요. 여러분이라면 <laughs> 어떻겠습니까? 여러분이 열두 시간 일했어요. 근데 나는 막 열심히 땀 뻘뻘 흘리면서 일하고 있는데 끝날 때쯤 한 다섯 시에 한 사람이 쓱 이렇게 돌아오더니 한 시간 일하고 나서 그 사람한테 주인이 한 데나리온 주는 거예요. 한 십만 원 정도 줬다고 하죠. 그리고 나도 이제 품삯 받으려고 딱 주인 앞에 가니까 주인이 봉투를 건네주는데, 야, 한 시간에 십만 원이면 나는 얼마나 들어있을까? 백이십만 원 들어있으려나? 하고 열어봤는데 십만 원 들어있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이라면 어떻겠어요?
당연히 원망이 나오죠. 어? 당연히 원망이 나오죠. 얼굴 빨개지면서, 어? 표정 굳어지면서 여러분 원망이 당연히 여러분 안 나오겠습니까? 어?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종일 우리가 이 더위에서 종일 고생하면서 종일 우리가 그렇게 일했는데 어떻게 한 시간 일한 사람이 우리하고 똑같냐? 틀린 말 아니에요. 당연히 누구나 그런 생각을 하고 당연히 누구나 그런 말을 하게 되죠. 그런데 그렇게 말했던 사람들이 주인으로부터 심한 꾸중과 책망을 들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컷 일해놓고 욕먹는 거예요. 실컷 일해놓고. 음. 어떤 사람은 종일 종일 그렇게 땀 흘리면서 일해놓고 마지막에 욕이나 먹고, 잠깐 와서 잠깐 일한 사람은 인정과 칭찬을 받는 일이 벌어졌을까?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읽을 때 이것은 구원에 관한 말씀은 아닙니다. 구원에 관한 말씀이 아닌 이유가 뭐냐면, 구원은 우리가 일을 해서 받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일을 했다고 구원을 받는 건 아니니까 구원에 관한 말씀은 아닙니다. 이 말씀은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들이 구원받은 이후에 하나님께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일을 하게 되는 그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로 볼 수가 있는데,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어떤 기준으로 먼저 온 사람은 책망을 받고 나중 한 시간 와서 기껏 한 시간밖에 일한 사람은 칭찬을 받는데, 도대체 무슨 기준으로 누구는 책망하고 누구는 칭찬했냐 이거예요. 무슨 기준으로? 일단 첫 번째, 시간이 기준은 아니죠. 시간은 기준은 아니지 않습니까? 오래 일하고 짧게 일하고 그 시간을 기준으로 책망하고 칭찬한 것은 아니에요. 분명히. 안 그랬, 그랬다면 시간이 기준이라면 열두 시간 일하는 사람이 칭찬을 받아야죠. 그러니까 분명히 시간은 기준은 아닌 것 같다. 두 번째, 수고의 양도 아니죠. 수고를 많이 해서 칭찬을 받고 수고를 적게 해서 칭찬을 받았, 아, 그 칭찬을 받지 않고 수고를 적게 했는데 뭐 그건 아닌 거, 그것도 아니에요. 안 그러면 열두 시간 해서 사람이 오히려 더 수고를 많이 했고 자기들이 이 뜨거운 여름 날씨에 땀을 뻘뻘 흘리며 일했다라고 얘기하니까 수고가 기준이 또 아닙니다. 그러면 일의 분량일까? 일을 많이 하고 그럴 수 있잖아요. 열두 시간 온 사람은 하루 종일 게을러가지고 이 핑계 저 핑계 이렇게 보면 열두 시간 일했지만 한 시간 일한 사람보다 못한 그런 일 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근데 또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의 분량도 아니에요.
시간도 아니고 수고한, 수고의 양도 아니고 일의 많고 적음도 아니에요. 도대체 무슨 기준으로, 무슨 기준으로 먼저 온 사람들은 책망하시고 나중 온 사람들은 칭찬하셨을까 하는 거죠. 우리가 그 질문을 가지고 말씀을 다시 보면 십 절과 십일 절에 기준이 하나 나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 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원망이요, 원망. 원망. 먼저 온 사람들은 오래 일하고 많이 일하고 열심히 일을 한 건 맞는데 그 사람들은 원망했어요. 원망. 그러니까 원망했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으니까 먼저 온 자들이 주인을 원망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으니까 원망했다는 것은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사실이죠. 그런데 그러면 나중 온 사람은 원망하지 않았냐? 그 사람이 원망하지 않았다, 원망했다라는 말은 없으니까. 그럼 원망하지 않, 그럼 그 사람이 원망하지 않았지만 감사는 했겠는가? 그 말씀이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그렇게 이 사람이 감사했을 것이다라고 그렇게 추정할 수 있는 근거들이 있는데, 먼저 온 사람들, 이른 아침 여섯 시, 아홉 시, 열두 시, 세 시 온 사람들한테는요, 얼마를 주겠다라고 하는 품삯을 얘기합니다. 자, 십, 아, 이 절에 보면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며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이른 아침, 그러니까 오전 여섯 시에 포도원에 와서 일을 하라라고 얘기할 때 약속을 했어요. 한 데나리온 줄 테니까 우리 포도원 와서 일해라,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자, 그 다음 아홉 시에, 아홉 시에 부른 사람도 사 절에 보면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얼마를 주겠다라고 분명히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갔어요. 오 절에 보니까 제육 시와 구 시 똑같이 말씀해요. 제육 시와 구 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똑같이 얘기했다는 거예요. 내가 얼마를 줄 테니까 우리 포도원 와서 일해라. 일하겠냐? 일하면 내가 얼마 줄게. 이렇게 품삯을 약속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마지막 다섯 시에 부름받은 사람, 한 시간 남겨놓고 부름받은 이 사람을, 이 사람들을 부를 때는요, 돈 얘기가 없어요. 얼마를 주겠다라고 하는 말이 없어요. 칠 절에 보니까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자가 없음이니이다. 우리를 불러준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 인력시장에 가서 아침부터 나를 불러주나 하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음, 나를 찾는 사람이 없어요. 점심이 지나고 오후가 지나고 저녁이 다 돼가는데 나를 부른 사람이 없어요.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포도원 주인이 와서 왜 그렇게 뭐 하고 있냐? 왜 그렇게 서 있어? 하, 우리를 찾는 사람이, 우리 불러주는 사람이, 우리 써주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서 그냥 오늘 이러고 있어요. 근데 그 주인이 그래? 그럼 우리 포도원, 우리 포도원 가서 일하자 하겠냐? 하니까 갔다는 거예요. 근데 얼마라고 하는 이야기가 없어요. 무슨 얘기입니까? 그러면 나 가서 지금 한 시간 일할 텐데 얼마 줄 거예요? 라고 물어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그거 물어보겠어요? 아니, 불러준 것만도 고맙죠. 예? 불러주면, 그럼 나 가서 지금 한 시간 일하면 얼마 줄 건데요? 이렇게, 이렇게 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얼마를 주든, 아주 얼마를 주든 줄 거 아니에요. 불러서 일을 시켰으니까. 그러나 얼마를 주든 이 사람은 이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아무도 안 불러주는데, 아무도 나를 써주지 않는데, 고작 시간 한 시간밖에 안 남았는데 가서 내가 하면 일을 얼마나 한다고. 그런데 나를 와서 일하라고 불러주니 그게 얼마나 감사해요. 얼마를 줄 건지 감사해서 말하지 않으니까 얼마를 주겠다는 말을 할 필요가 없죠. 불러주는 것만도 감사한 거예요. 일 시켜주는 것만도 감사한 거예요. 감사한 거예요. 네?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저희 아파트 이십칠 층에 계신 할아버지가 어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오는데 이렇게 표현했어요. 죄송합니다. 늙으면 죽어야 돼. 늙으면 죽어야 돼요. <laughs> 왜요? 일할 데가 없어. 일할 데가 없어. 일할 것이 없어. 이러고 있는 시인 거예요. 아무도 나를 불러주지 않는 거예요. 아무도 나를 불러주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어, 저희하고 이렇게 자주 만나서 인사하고, 어, 얼마 한동안 안 보이셔서 왜 안 보이셨어요? 내가 수술해가지고 뭐 이렇게 자주 인사하는 주민이거든요. 그 여러분, 누가 나를 불러주지 않는다는 거, 누가 나한테 일거리가 없다는 거, 이게 얼마나 여러분 힘든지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조금 느낄 수 있죠. 그럼 여러분, 누군가 나에게 뭘 좀 일을 해달라. 여러분, 이게 얼마나 기쁜 일인지 몰라요. 돈 안 받아도 돼. 돈 안 받아도 돼. 일만 시켜주고 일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고마운 거죠. 그러니 여러분, 얼마 줄 거예요? 이런 소리 뭐 합니까? 너무너무 감사한데. 그래서 이 사람은 감사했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두 부류의 사람의 그러면 분명한 차이가 드러납니다. 이 사람들의 차이는 주인에 대한 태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누군가를 사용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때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무엇을 보실까? 우리의 능력을 보실까요? 아니죠. 우리의 능력을 보진 않습니다. 우리의 능력이 기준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함은. 능력을 누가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이 일하게 하시니까 내가 능력이 있다, 능력이 없다, 능력이 많다, 능력이 적다, 능력이 좋다, 능력이 나쁘다, 이건 하나님의 관심이 아니에요. 어차피 그 능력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니까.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건 그럼 뭐냐? 하나님 앞에 우리의 태도죠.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능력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충성스러운 태도를 요구하시잖아요. 죽도록 충성하라. 여러분, 이 태도의 태도. 그러니까 능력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거지만 태도는요, 나에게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먼저 온 사람들의 태도는 뭐냐면 원망하는 태도예요. 원망하는 태도. 맨 나중에 온 사람의 태도는 감사하는 태도. 아니, 그런데 원망이, 원망이, 아니, 사람이 일하다 보면 원망할 수 있죠. 그리고 이 먼저 온 사람들은 분명히 원망할 분명한 이유가 있잖아요. 근데 그게 뭐 그렇게 문제가 되냐, 뭐 그렇게 그렇게 욕먹을 짓이냐. 아, 원망할 수 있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원망을 그냥 불평 혹은 투정 정도로밖에 생각하지 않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원망과 하나님이 생각하는 원망이 결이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는 원망할 수 있죠. 불평할 수 있죠. 투정 여러분은 뭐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원망을 그렇게 보지 않으신다라는 것. 왜 하나님은 원망을 매우 심각한 영적인 문제로 보시냐면, 그게 말씀에 자세히 오늘 나와 있는데, 먼저 십삼 절에 보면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다. 주인 이렇게 얘기해요. 주인이 나 잘못한 거 없어. 내가 너한테 뭔 잘못했는데 다 너한테 잘못한 거 없어. 여러분, 이 대답을 한 거예요. 그럼 이 대답을 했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왜 그런 대답을 합니까?
응? 잘못했다는 소리를 들은 거잖아요. 이 먼저 온 사람들이 당신 잘못했어요. 당신 틀렸어요. 아니, 한 시간 일하는 사람한테 한 데나리온이면 열두 시간 일한, 일한 우리들에게는 열두 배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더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당신의 생각이 틀렸어요. 당신의 계산이 틀렸어요. 당신의 지혜가 어리석은 거예요. 그러니까 원망은요, 당신이 잘못했다는 뜻이에요. 원망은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나님 틀렸어요. 하나님 문제 있어요. 하나님 어리석어요. 내가 하나님보다 똑똑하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원망은 하나님의 지혜에 대한 도전입니다. 두 번째 원망은 뭐냐면 십사 절에 보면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라는 거예요. 내 뜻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원망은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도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하나 있는데, 모든 관계에는 넘지 말아야 될 선이 있습니다. 그 선을 밟는 순간 그 관계는 틀어집니다. 부부? 부부 간에도 넘지 말아야 될 선이 분명히 존재하죠. 부부라고 해서 선을 막 밟고 넘어가면 그 관계는 깨집니다. 부모와 자식 간에도 넘지 말아야 될 선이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이라고 맘대로 그 선을 밟아버리면 그 관계는 깨지고 맙니다. 모든 관계에는 반드시 지켜야 될 선이 있어요. 그 선을 잘 지킬 때 그 관계가 온전해지는 거죠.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을 앞두시고 난 뒤에 주님이 가시려고 하니까 주님이 다시 올 것을 예고하시는데 제자들에게 물어봐요. 주님 언제 오세요? 그때가 언제예요? 좀 가르쳐 주세요. 궁금할 거 아니에요. 언제 오시는지. 그러니까 주님이 뭐라고 대답하시냐면 때와 시기에 대해서는 하나님께 있나니 나도 천사도 모른다. 주님도 모른대요. 정말 모르셨을까요? 그분이 성자 하나님이신데 모르셨겠습니까? 그런데 모르신다는 거예요. 분명히 알고 계세요. 분명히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모르신다고 말씀하신 것은 정말 몰라서 모르셨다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그것은 아버지의 영역이지 나의 영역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함부로, 나도 성자 하나님이지만 내가 함부로 하나님의 영역을 침범할 수 없다는 말씀이죠. 보세요. 주님도 그 선을 분명하게 지키셨습니다. 원망은요, 이 선을 넘어버리는 거예요.
토기장이가 진흙으로 토기를 만들었는데 무슨 토기를 만들든 그거는 토기장이의 주권 아닙니까? 토기가 왜 나 이 그릇으로 만들었어요? 왜 나 밥그릇으로 만들었어요? 나 컵으로 만들어주지? 나 왜 컵으로 만들었어요? 나 찻잔으로 만들어주지? 이렇게 말할 수 없잖아요. 그렇게 말하는 흙이 어디 있어요? 토기장이 주인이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드는 거예요. 그 진흙을 가지고 밥그릇을 만들든 국그릇을 만들든 접시를 만들든 컵을 만들든 찻잔을 만들든 그거는 내 주권인 거예요. 그 선을 넘으면 안 되는데 원망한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이 주권에 대한 도전입니다. 세 번째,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내가 선함으로 네가 나를 악하게 보느냐, 악하게 보느냐. 여러분, 왜 주인이 악합니까? 그런데 주인이 악하다는 거예요. 왜 주인이 악합니까? 약속한 돈 다 줬잖아요. 한 데, 한 데나리온 약속하고 불렀잖아요. 한 데나리온 주기로 약속했고 한 데나리온 받기로 약속을 했고 좋습니다. 한 데나리온이면 충분하니까 제가 일하러 갈게요 라고 한 데나리온, 한 데나리온 서로 약속하고 간 거 아니에요. 여섯 시에 간 사람도 아홉 시에 간 사람도 열두 시에 간 사람도 다 한 데나리온 받기로 약속하고 가서 그 약속한 대로 한 데나리온 줬는데 그게 뭐가 악한 거예요? 그게 왜 악한 거예요? 약속한 대로 했는데 그게 뭐가 잘못입니까? 그런데 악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악하다는 거예요. 왜 악하다는 거예요? 나보다 일 적게 한 사람한테 한 데나리온을 주니까 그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아니, 이거를 여러분 잘못됐다, 문제가 있다라고 말할 게 아니라 정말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라면 감사해야죠. 감사. 하, 정말 감사합니다. 뭐가 감사해요? 나는 열두 시간 일해서 약속한 대로 한 데나리온 받았으니, 한 데나리온 말씀드렸잖아요. 한 데나리온 받는 품 일꾼이 없어요. 그 당시에. 로마 군인 정도 돼야 한 데나리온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 한 데나리온 임금을 받는 사람이 거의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한 데나리온 나는 받을 수 있고 그거 받았으니 우리 식구 이거 가지고 사흘 나흘 많이 먹으면 사흘 먹고 좀 적게 먹으면 나흘 먹을 수 있으니 나도 삼, 사일은 걱정 없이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데 너무 고마워. 근데 저 사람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못했는데 저 사람은 얼마 받아야 되나? 나는 한 데나리온 약속했는데 저 사람은 나보다 열한 시간 적게 일했으니까 한 데나리온 십이분의 일 받아야 되면 그거 가지고 나서 몇 명이 먹고 살아.
아, 이거 안 되는데 큰일 났네. 그러면요, 여러분, 야, 저 사람은 저거 가지고, 응? 여러 가지 능력이나 여러 가지 형편이 안 돼서 실력이 안 돼서 부름 못 받은 거 아니에요. 그런데 어떻게 이 주인의 그 넓고 그 풍성하신 그 긍휼을 힘입어서 한 시간 전에라도 와서 일할 수 있는데 그거 조금 받아가지고 어떻게 먹고 살아? 아유, 이건 내가 보태줘야 될 판이야. 내가 보태줘야 할 판이에요, 여러분. 그거 어떻게 그만두고 있어요? 그거 가지고 어떻게 식구들 먹고 살아? 그 내가 보태줄 판인데 주인이 이 사람한테 한 데나리를 주니 얼마나 여러분 고마워요. 내가 안 보태줘도 되고, 내가 신경 안 써도 되고, 어? 내가 괜히 뭐 모른 척하면 그 마음이 얼마나 찝찝해. 어? 얼마나 찝찝해. 그러니 이 주인이 이 인자하고 풍성한 그 사랑으로 한 데나리를 다 주니까 너무 감사, 너무 감사. 칭찬해야 되는 거예요. 주인, 이 주인이 당신 정말 사랑 많고 대단하고 정말 긍휼과 인자가 풍성한 분이라고 여러분 칭찬하고 고마워하고 오히려 박수해줘야 되는데 악하다는 거예요. 왜 그렇죠? 왜 그렇죠? 약속한 대로 못 봐서가 아니라 기대한 대로 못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왜 원망합니까? 우리 안에 기대가 있는 거예요. 우리 안에 기대가 있죠. 근데 그 기대대로 되지 않으니까 원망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기대대로 내 인생이 그렇게 흘러가면 그것이 정말 좋은 인생일까? 우리는 이 지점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 계획대로, 내가 기대한 대로 되면 내 인생이 좋아질까요? 지금 내 인생이 나쁘다고 생각하는 이 지점이 내가 계획대로 되지 않아서 나쁘다고 생각하는데 정말 지금 이 지점이 내게 나쁜 것일까요? 그건 알 수 없는 거예요. 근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분의 주권과 그분의 섭리 안에서 말씀드렸죠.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항상 보시기에 좋았더라. 항상 보시기에 좋았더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 창조된 인생 아닙니까? 보시기에 좋았더라. 여러분, 그래서 원망은 이런 본질적인 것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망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시는 거예요. 에돔 길로 안 가고 돌아가니까, 원망하니까 불뱀으로 다 물려 죽게 만들고, 악한 말로 하나님께 원망하니까 하나님 하늘에서 불을 내려 그 진을 다 태워버렸던 이유가, 하나님 너무한 거 아니에요? 너무한 거 아니에요? 원망 조금 했다고 그렇게? 아니에요, 여러분. 원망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불평, 투정 정도의 수준이 아닌 거예요. 원망은 아주 매우 심각한 영적인 문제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에 대한 도전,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도전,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한 도전. 그러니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꼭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지금 이것이 하나님의 지혜인 줄 믿습니다. 지금 이것이 하나님의 선하심인 줄 믿습니다. 지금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감사의 삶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더 풍성하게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